오세요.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자, 똑같이, 자, 일자로 이렇게 잘라놨어요. 잘라놔서 지금 이렇게 이제 일자로 잘라놨어요. 지금 이제 드라이를 이렇게 어느 정도 드라이를 해놨고요. 밑에서 보니까 나중에 드라이 해놓고 다 해놓고 문제가 되는 부분은 다 커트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나요? 드라이 해놓고 나서 고개를 숙이면 이런 부분, 여기 옆에 부분 다 삐져나와요. 드라이 해놓고 나서 다 잡으셔야 돼요. 근데 요 커트는 하다 보니까 어때요? 사각형이 나오죠? 이렇게 사각형이 나와요. 그쵸? 얘가 이게 사각형이 나와요. 그러면 사각형은 어떻게 해요? 라운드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쵸? 라운드로 만들어주려면 내가 층을 내셔야 되잖아요. 층을 내야 되죠. 그러면 어떻게 층을 내느냐? 지금 빗질해서 뒤에는 피부 parting을 해놓고 옆에는 뭘 해놨어요? 스퀘어를 해놨죠? 그러면 첫 번째 피부 parting에서, 자, 위에서 빗질을 다 해놓으니까 내가 뭐 고개를 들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높이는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돼요. 밑에만 보면 돼요. 위에 머리 내가 빗질을 먼저 다 해놨기 때문에. 자, 그래서 빗질을 해서 피부 parting 우리는 뭐죠? 수박 썰기. 수박 썰기 해서요. 얘를 먼저 빗질을 하는데, 자, 이 각도를 빗질을 해서 이렇게 빗질을 해서 이 각도를 내가 내려서 할 것이냐, 위로 올릴 것이냐, 더 올릴 것이냐, 이건 누구 마음이에요?
디자인.
디자이너 마음인 거예요. 내가 각도를 내리면 어떻게 돼요? 층이 적을 것이고, 내가 각도를 올리면 어떻게 돼요? 층이 많을 것이고. 근데 여기서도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자, 내가 이렇게 자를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자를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자를 것이냐. 그 얘기인즉슨 뭐냐면, 내가 여기서 이 상태에서 똑같이 커트를 하는데 이렇게 자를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자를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자를 것이냐, 내가 또 선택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봐온 그 커트를 했을 때 가장 이상적으로 elevation에서 라운드가 나오는 커트선은 첫 번째 들어갔을 때 스퀘어 커트를 잘랐을 때가 제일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가장 높은 부분에서 일자로 커트를 하는 거. 요때가 가장 안정감 있게 쏙 들어가요. 이렇게 자르는 거나 이렇게 자르는 것보다는요, 일자로 자르는 게 그게 가장 안정감이 오는데, 가끔씩 어떤 사람들은요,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일자로 자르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요런 방법은요, 요거하고 똑같아요. 이해가 되셨어요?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빗질을 내가 뒤로 똑바로. 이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빗질하는 머리 있죠. 이렇게 빗질하면은 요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층이 굉장히 많이 나요. 그쵸? 그래서 이 각도가 뒤로 똑바로 할 것이냐, 대각 아래로 내릴 것이냐, 대각 아래에서 움직일 것이냐, 첫 다리 대각 아래에서 움직일 것이냐. 근데 대체적으로 요거는 어떻게 따지냐면, 숱이 많은 사람들은 뒤로 똑바로 자르시고요, 숱이 없는 사람들은 점점 좀 내려가시면 돼요. 이해가 됐어요? 숱이 많은 사람들은 많이 올리시고요, 숱이 적은 사람들은 점점 좀 내리시면 돼요. 숱이 많을수록 층을 많이 내시고요, 숱이 적은 사람일수록 내리시면 돼요. 아셨나요? 자, 그러면 저는 조금 숱을 이 머리는 중간 정도다 생각하고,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각도가 한 요 정도 각도 정도 돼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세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요 각도가 요 상태에서 요 각도하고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각도 내린 상태에서, 요 정도 각도 내린 상태에서 여기를 일자로 변이 분배의 비평행으로 제가 커트를 할 거예요. 아셨나요? 이때 자를 때 어떻게 잘라요? On base. On base의 버티컬, 확실하게 버티컬. 다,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우리 자를 때 보면 대부분 이렇게 잘라놔요. 그리고 이걸 자를 때 어떻게 자르냐면요, 또 이렇게 빗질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많이 그랬잖아. 지금 자를 때 내가 on base를 이렇게 삼각 섹션을 이렇게 타서요. 이렇게 타서 커트할 때요. 이렇게 빗질하는, 요것만 빗질하는 서서 이렇게, 이거 내 눈에 보이는 것만 이렇게 자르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 아닙니다. 자, 양쪽을 다 잡아서요. 양쪽을 빗질을 다 하셔야 돼요. 이쪽 빗질 하시고요. 이쪽 빗질 하셔서요. 얘가 on base가 확실하게 다 나오셔야 돼요. On base가. On base가 다 나온 상태에서요. 이 상태가 양쪽이 on base가 다 나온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커트를 진행해 주셔야 돼요.
내 허리가 뽀사지겠죠? 그쵸? 허리 부서질 정도로 내리셔서 커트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요 정도 이제 커트가 됐어요. 그쵸? 요 정도 커트가 됐어요. 그 다음에 지금 잘랐던 머리를 살짝 또 살짝만 내려요. 살짝 잘랐던 머리 있죠? 살짝만 내리면 요 머리 또 자르게 나와요, 안 나와요? 요 나오는 머리를 또 잘라놔요. 그리고 나서 얘를요, 조금 더 각도를 조금 더 내리세요. 조금 더 각도를 내리면 또 나와요, 안 나와요? 또 나와요. 그러면 요거를 자르시는데 밑으로 내려가면 할수록 많이 자르는 머리가 줄어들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쑥 어때요? 머리가 뻗치는 머리가 어때요, 됐어요?
또 그런 말씀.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층을 더 내고 싶으면 더 내셔도 돼요. 더 내고 싶으면 더 내셔도 되고 적당하게 내셔도 되는데 요 원칙은 지켜주시는 게 무슨 원칙을 지켜주시냐면 내가 요 정도 각도 들었으면요, 그 다음은 요 각도, 요 각도 비슷한 각도로 들어주셔야 돼요. 내가 각도를 이만큼 들었는데 갑자기 뚝 떨어져서 이만큼 각도 들으시면 안 돼요. 아셨나요? 내가 각도를 이만큼 들었는데 그 다음 각도는 이렇게 들고 그 다음 각도는 요만큼 들었어. 이 각도 아니고요. 똑같이 3등분이 똑같이 요 각도라면 요 각도 그대로 지켜주셔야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따지면 요 각도가 지금 몇 가지, 그 각도가 몇 개가 있어요?
글쎄.
왜 3개예요? 4개지. 맨 밑에는 안 잘랐잖아요. 맨 밑에는 one length잖아요. 맨 밑에는 one length 그대로 있잖아. 일자머리 그대로 있잖아. 그쵸? 거기까지 안 잘랐잖아요. 그쵸? 자, 제가 여기 잘랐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진행합니다. 모량은요, 많이 잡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은 똑같이 on base로 잡으셔서 기존에 했던 첫 가이드라인 기준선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 가이드라인 잡아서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 잡아서 요 각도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 각도 잡으셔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니까 지금 어때요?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자, elevation은요, elevation의 장점은 뭐냐면요, 뻗치는 머리를 안으로 들어가게 해요. 뻗치는 머리를 안으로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게 elevation이에요. 우리가 드라이를 안 해도 말리기만 해도 안으로 쏙 들어가요. 아셨나요? 자, 요 작업을 하십시오. 진행하십시오. 먼저? 어? 다 보여줄게. 자, 이제 사이드도 되게 중요하거든. 자, 똑같이 가는데 요 사이드 있죠? 이제 백 사이드 가죠? 백 사이드에서도 기억이 안 나? 자, 똑같이 갑니다.
자, 내가 2차 가이드라인을 선정하고 그 다음에 연결시키니까 얼마나 쉬워요. 쉬워요, 안 쉬워요? 그 대신에 쉬운 만큼 얘는 뭐예요? 빗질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빗질 정확하게 해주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항상 빗질은 정확하게. 자, 옆에서 기준선 있죠? 똑같이 뒷머리와 옆에 선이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같이 무겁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되기 시작합니다. 옆에 사이드부터. 자, 어떻게 발생이 되기 시작하냐면, 사이드를 자를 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사이드를 자를 때 한 번, 두 번, 세 번 배웠죠?
네.
근데 여기도 세 번을 자를까요?
아니요.
몇 번 잘라요? 얘네들은요, 옆에 사이드는요, 한 번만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 옆에 남겨놓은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 한 2cm 정도는 자르시면 안 돼요. 단발로 그냥 일자 단발로 그냥 남겨주셔야 돼요. 왜 자르지 말까요? 그것까지 층을 내면 옆선이, 뒷머리는 일자 단발인데 옆선은 굉장히 심한 층이 나오거든요. 너무 가볍거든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따로따로 놀아요. 아셨나요? 그래서 2cm 정도는, 1cm에서 2cm 정도는 one length를 그냥 남겨주셔야 돼요. 따로따로 놀기 때문에. 참 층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 게, 그러니까 단발머리를 자를, 일자 단발머리를 자를 때는 너무 쉬워요. 근데 층을 때 어려운 건 왜 어렵냐면 얘 때문에 그래요. 얘가 뭐예요? 위험지역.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던 위험지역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거를 유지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밑에서부터 올라가면 얘를 항상 층을 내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파먹는 거예요. 그래서 파먹지 않고 가는 방법은, 자, 이 옆에 사이드는 스퀘어 라인으로 뭐예요? 스퀘어 라인으로 가서 옆선에 한 면만 딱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안으로 쏙쏙 들어갑니다. <laughs> 그래요, 안 그래요? 잘라놓은 것과 안 잘라놓은 것의 차이점을 한번 보세요. 요 각을 살짝만 잘라줬는데, 자, 어때요? 잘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정말 잘 들어가죠? 왜냐면 그게 elevation의 특징이에요. Elevation 커트의 특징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위치점을 찾아봐야 돼요. 자, 요 층의 위치점은 요 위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요 층의 위치점은 이 머리예요. 그쵸? 얘하고 얘하고는 똑같이 길이가 똑같아야 안 똑같아야 돼요? 똑같아야 돼요. 그러면 자, 이 층, 여기 있는 층의 층은 여기죠. 그쵸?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야 돼요? 안 똑같아야 돼요? 조금 달라요. 왜 다르냐면 아까 제가 2cm one length 잘랐기 때문에 얘하고 얘하고는 달라요. 길이가. 얘가 조금 더 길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간에 어디 순간에는 disconnection이 조금 나오겠죠. 연결이 안 되는 부분이 나오겠죠. 근데 덮어버렸기 때문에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리고 이것과 여기가 연결하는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얘가 항상 문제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위험 지역을 찾아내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여기까지 옆에까지 다 잘랐으니까 빨리 실행하세요. 층은요, 여러분들 내고 싶은 대로 내세요. 아셨죠? 제가 각도에 얘기 안 하니까 너무 좋죠? 어? 몸 낮추세요. 몸 낮추세요. 몸 낮추시고요. 크로스 체크는 horizontal 이렇게 내시면 됩니다. Cross check. Cross check도 갑자기 올라가시는 게 아니고요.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크로스 체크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크로스 체크도 내려서 자르시고 좀 점점 올라가서 또 자르시고 조금 더 올라가서, 그러니까 elevation의 개념으로 크로스 체크 해주시면 돼요. Elevation의 개념대로 크로스 체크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빗질 정확하게 잘 해주세요. 윗머리까지 다 빗질 해주세요. 아셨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안 되시는 분들은요, 파마 연습 좀 하세요. 아셨나요? 마음이 급하신 분들이나 이러신 분들은, 빗질이 안 되시고 그러신 분들은 파마 연습이 안 되셔서 생겼던 문제입니다. 아무리 각도의 개념을, 그러니까 빗질에 대해서 매끈하게 자르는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에요. 위치점, 내가 서 있는 위치나 빗질하는 거나 이런 모든 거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에요. 지금 빗질이 안 되신 분들은. 그리고 on base가 안 되신 분들은요, 마음이 삐쓰신 분들이에요. <laughs> 어? On base가 안 되신 분들은 마음이 삐쓰신 분들이에요. On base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자, 이렇게 하시는 게 지금 horizontal로 해서 크로스 체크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잘라.